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백한올입니다. 오늘은 마누엘 드 파야의 네 개의 스페인 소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파야는 알베니즈, 그라나도스와 함께 스페인을 대표하는 작곡가로 이십 세기 전반기 스페인 음악에 있어 가장 중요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는 스페인 민족의 열정과 생기를 음악에 잘 담아냈고 또 악기 주법들과 다양한 춤 리듬을 형성함으로써 피아노 음악의 표현력을 넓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개의 스페인 소품에도 이러한 특징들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각 소품인 아라고네사, 쿠바나, 몬타네사, 안달루사에서 각 지역 특유의 춤곡이 사용되었습니다. 파야는 천구백칠 년부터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때까지 프랑스 파리에 살았는데요. 이 곡은 천구백팔 년경에 작곡되었기 때문에 파야가 그 당시 라벨이나 드뷔시 등의 어, 작곡가들에게 영향받았던 인상주의적 색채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이 곡은 알베니즈에게 헌정이 되었는데요. 당시에 완성되어 가던 스페인 피아노 음악의 대표적 걸작인 알베니즈의 이베리아에서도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번 아라고네사는 스페인 북동부 아라곤 지방의 음악 호타를 사용했는데요. 이 음악은, 어, 노래하는 데나 춤 스텝을 밟는 데 있어 굉장히 복잡하면서도 재밌어서 페스티벌이나 엔터테인먼트에 많이 사용된 민속춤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번 쿠바나에서는 쿠바 지역의 전통춤 구아지라 리듬이 사용되었는데요. 여기서는 사분의 삼 박자와 팔분의 육 박자가 번갈아서 등장하거나 혹은 각 성부에서 다른 박자를 동시에 사용함으로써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라틴 아메리카 특유의 나른한 듯한 분위기가 지속되는 것이 특징이지만 중간에는 빠른 부분으로의 전환도 있는 흥미로운 소품입니다.
삼 번 몬타네사에는 경치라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요. 스페인 북부 산악지대인 몬타냐 지방의 풍경과 인상을 묘사한 곡입니다. 중간에는 바야드 이비오라는 민속춤을 모방한 통통 튀는 부분이 있고 다시 경치를 묘사하는 부드럽고 느린 선율로 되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 안달루사는 파야의 고향 안달루시아 지방을 그린 곡으로 야생의 야만적인 면과 부드러운 향수가 함께 나타나 있는 곡입니다. 안달루시아 전통의 격렬한 춤인 플라멘코가 사용되었고 또 스페인 고유의 음악이자 깊은 노래, 심오한 노래를 뜻하는 칸테온도를 사용함으로써 장식적이고도 슬픈 빛을 띤 선율을 노래했습니다. 이러한 보컬적인 면과 함께 기타와 타악기적 주법도 효과적으로 표현된 매우 리듬감 넘치는 소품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파야와 또 스페인 음악에 조금 더 친숙해지시고 앞으로 즐기는데 또 연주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